그리고 요번 올해 또 뭐 새로운 게 또 뭐 새로운 게 나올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어, 어, 올해.
올해요? 올해?
올해 분명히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면서 넘어갈 것 같아.
그게 노래든 뭐, 뭐 드라마든 영화든 뭐 이런
어, 연기든. 음, 어디서 또 얘한테 저기가 들어온 것 같아. 어, 들어올 것 같아, 이렇게. 왜냐면, 가만히 보니까 노래도 잘하지, 또 연기도 또 시켜보니까 잘하지.
예,
그러니까 겸용을 해서 들어오든지, 아니면 뭐 노래를 새로운 게 나와서 부르든지, 아니면 역할을 또 새로운 걸 주든지, 아마 그렇게 들어올 수도 있다 그래.
예, 예, 그럼 예.
여러분들 기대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
왜냐면 예쁜 사람이 연기도 잘하면 남자분들 되게 좋아하잖아.
그쵸.
남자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좋아해요. 이 사람은. 그렇기 때문에 원래 노래할 때는 진짜 팬들 많았는데 내가 보니까 팬이 진짜 나는 뭐 젊은 애니까 잘 모르잖아. 근데 팬이 진짜 많았을 것 같아요.
팬 많아요.
예, 요번에 또 연기하니까 또 새로운 것 때문에 또 팬이 또 늘어났어. 그러니까 얼마나 잘 되겠어, 그죠?
음.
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어요. 아마 외국에서도 활동을 좀 한 걸로 보이는데, 음, 또 나갈 기회가 있을 것 같아.